뭐 강조하고 싶은 거는 유전자 검사가 중요한 거죠. 유전성 망막질환의 원인이고 어, 현재 나온 치료제가 해당이 되는지 알 수도 있는 거고, 그것 말고도 사실은 이제 유전성 망막질환이기 때문에 유전 변이에 기반한 다양한 치료 방법이 연구 중이기 때문에 어떤 유전자가 원인인지 어떤 유전 변이가 원인인지 아는 거는 앞으로 어떤 치료에 어, 기회를 받을 수 있다는 그런 거에 대한 어, 중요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겠습니다. 레지던트 때 시작할 때는 황반변성이라는 흔한 병이 있지 않습니까? 황반변성이라는 질환이 실명하는 병이었어요. 제 전공의 하는 중간에 황반변성, 습성 황반변성의 치료제가 나왔고 그 사이에 정말 많이 변했어요. 지금은 습성 황반변성은 왔을 때 실명하는 병입니다 이런 얘기도 안 하고 치료 딱 받고 나면은 뭐 좋아졌는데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. 이십 년이에요. 어, 이십 년. 이십 년이 아니라 사실은 이제 그거 나오고 몇 년 만에 그렇게 된 거거든요. 또 전공의 때는 당뇨 망막병증 수술하면은 엄청 힘든 수술이었어요. 한 번 수술하는데 두세 시간씩 걸리고 하루에 그거 두세 번 하면은 수술하시는 교수님은 피곤해 하시고 막 그럴 정도였는데, 요즘은 당뇨 망막병증이 수술까지 가는 경우도 드물고 수술도 한 시간 안에 뭐 삼사십 분에 끝납니다. 그럴 정도로 많은 발전이 있거든요. 기술 발전이 더뎌서 실망을 주는 것 같지만 정말 어느 순간 우리 눈앞에 와 있거든요. 이런 유전성 망막질환도 마찬가지로 정말 아휴 뭐 신문에 뭐 극복의 길 열려, 에이 저건 다 뭐 거짓말이야, 뭐 뭐 그냥 언론 관심 끌어보려는 거겠지. 그렇지 않습니다. 그것들이 발판이 돼서 어느 순간 이게 우리 앞에 치료제로 나타날 수 있으니까 어, 희망을 가지시고 어, 긍정적으로 어, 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